위페드 오산점 왔고요. 지금 보이는 위페드 오산점에서 말 그대로 지금 93M 이 더운 날씨에 영상 찍으려고 지금 왔습니다. 93 속도가 어떤지, 바퀴 싱글, 그리고 보조 바퀴 똑같이 달려 있고요. 그리고 앞에는 모터가 없고 대신 싱글이지만 쇼바가 미니 10 때 썼던 빨간색 쇼바고요. 근데 생각보다 좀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핸들바도 슈콤이랑 동일합니다. 사이즈도 동일하고 안정성도 좋고, 이 의자 쿠션 이 정도 이렇게 이게 이렇게 흔들거리는데 퀄리티는 슈콤이나 뉴컴트랑 똑같고요. 의자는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도 푹신푹신, 방지턱을 아무리 지나도 크게 문제없는 상태. 앞에 싱글이라 좀 허전하긴 한데 일단 한번 제가 달려보고 어떤지 한번 겪어보겠습니다. 컷. 언덕 테스트. 어우, 브레이크도 확 들고요. 언덕 올라갈 때 크게 힘 딸린다는 느낌은 없었고, 93보다는 힘이 더 좋아졌고, 브레이크는 누구보다 좋아요. 확 쓰고 속도도 안정적이고 브레이크도 문제 없고. 이거 뭐 너무 가벼운데? 조심스럽게 타조알 다루듯이. 너무 가벼워서 획이 돌아가. 와, 이거는 이 정도면 뭐 적재 크게 이렇게 들고 하는 게 제 가볍습니다. 많이. 93 타시는 분들이 앉아 타러 가고 싶으면은 93M으로 출고 제일 빠른 위페드 오산점.